오 장 삼십육 절부터 시작된 제이 차 전도 여행은 <clears throat> 십육 장을 거치고 이제 십칠 장까지 계속됩니다. 이제 안디옥 교회를 떠나서 이제 다소를 거쳐서 더베와 이고니온, 그리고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을 거쳐 전도의 길이 막혀서 방황하는 사이에 그들은 이제 소아시아의 서북쪽에 있는 드로아 지방에 도착을 했고, 그 드로아 지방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환상을 보죠. 마게도냐 사람이 일어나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자, 그 환상 후에 그들이 마게도냐로 건너가는데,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첫 성이 바로 빌립보죠. 거기서 자주 옷감 장수와 그 루디아를 만났고, 그리고 옥에 갇혀서 빌립보 간수와 그 가정에게 전도함으로써 빌립보 교회의 기초를 놓았죠. 훗날 바울은 이 빌립보를 떠나서 그들을 양육하는 데 관심 가지고 이제 빌립보서를 기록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바로 이렇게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 그리고 공급함으로만 그 성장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식물도 마찬가지고 동물도 마찬가지고, 관심을 가져주면 관심 가져준 것만큼, 사랑을 받으면 사랑을 받은 것만큼 변하는 것이 바로 동물이고 식물이고 영적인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도 관심이 필요하고 그리고 지속적인 사랑이 필요한 것이지요. 이제 그들이 십칠 장에서 데살로니가에 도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일 절에 보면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더라. 그래서 그들은 이제 회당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이 그의 관례대로 이렇게 했어요. 그의 그 마음의 중심이 있었어요. 그들은 먼저 유대인을 찾는 것, 자기가 유대인이라 유대인이 접근이 쉬웠기 때문일 수 있고요. 또 유대인들이 율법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그러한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지 못한 오해를 가지고 있어서 그 오해를 교정해 주기 위해서, 교정한다고 하는 건 사실은 관점을 바꿔주는 것이고요. 거듭나게 하는 일이죠. 그 일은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거기에서 열심을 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거기에서 이제 성경을 가지고 율법을 풀어주고 해석했어요. 그 내용이 이제 삼 절 말씀이죠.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예, 그러니까 율법을 가지고 뜻을 푸는데 율법 속엔 무엇이 들어있어요? 바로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 그리스도가 해를 받는다, 죽음을 당한다는 거죠. 죽음을 당해야 되며 그리고 다시 살아나야 하는 사망과 부활의 증언이죠. 성자 하나님의 역사가 율법에 담겨져 있었던 거예요. 그릇에 담겨져 있는 이 진리를 그는 그릇을 열어서 보여주는, 계시하는 자가 되어졌던 거죠. 주일 오후 말씀으로 묘사한다 그러면 진정한 왕은 예수다. 진정한 왕은 성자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 진정한 왕이 성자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말 속에는 이 환경, 이 기회, 그리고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은사와 능력, 이건 다 하나님이 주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입술로만 예수님은 왕, 예수님은 주님이라는 말로 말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가진 사람, 그 생명을 가진 사람들은 이 환경을 하나님이 주장하고 있다는 걸 믿는 사람이에요. 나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걸 믿는 사람이에요. 내게 지혜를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이러한 외모를 주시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고 섭리하고 경륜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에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clears throat> 그 예수를 자기만 도와주는 예수로 알고 있어요. 나를 도와주고 내 문제를 해결하고, 예, 나를 복주시고. 그건 바로 우상숭배하는 자들의 심정이 그대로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십계명에서 그렇게 얘기한다 그랬어요. 첫 번째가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두 번째가 나를, 그러나 나를 우상으로 만들지 마라. 나는 너를 도와, 너 하나만 도와주고 너 문제나 해결해주는 그런 작은 사람이 아니야. 작은 신이 아니야. 나는 이 우주를 움직이는 자요. 그 우주를 움직이며 환경을, 나라를 다스리고 움직여가는데 그걸 통해서 그 속에서 자기 백성을 만드는, 내 백성을 만드는 자야. 이게 바로 나를 우상으로 여기지 마라, 만들지 마라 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일반 종교 속에서 있던 사람들, 교회 밖에 있었던 사람들의 이 종교심이라고 하는 건 나를 위해서 존재해달라는 거죠. 아니에요. 그것은 미신을 섬기는 겁니다.
거기서 우리는 이제 율법 속에 담겨지는 진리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자, 복음이 떨어지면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난다 그랬어요. 하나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맞아, 우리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분이 왕이구나, 그분의 뜻대로 되어져 가는 거구나, 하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기로 가는 것이고, 또 하나의 반응은 돌을 들어 치려 덤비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어? 내가 하고 싶은 거죠. 내가 왕이 되고 싶은 거죠. 내가 판단자가 되고 싶은 거죠. 바로 여기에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사 절에 보니까 그 중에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오히려 유대인보다 뭐가 나와요? 헬라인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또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음, 저자의 어떤 불량배들을 동원해서 떼를 지어서 성을 소동하게 만들고, 그 중에서 말씀을 받고 음, 그리고 이제 자기 집으로 바울과 실라를 모셨던 야손의 집에 침입해서 그들을 끌어내려고 찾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 야손이 일어난 것을 발견하게 되죠. 데살로니가 교회의 아주 신앙의 기초를 이루었던, 그리고 바울의 동역자였던 바울은 그래서 이 로마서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그를 향하여서 나의 동역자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사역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죠. 그들 중에 끝까지 기억할 수 있었던 사람, 그의 동역자, 아주 믿음의 큰 사람들이었던 것. 그 중에 오늘 우리는 야손이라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야손은 오늘 일 절로 삼 절에 나와 있는 바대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에 대한 분명한 말씀을 들은 자예요. 그 속에서 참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삶을 하나님에게 드리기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살기로 했던 사람. 그래서 그의 믿음은 끝까지 책임을 지는 사람이었어요. 유대인들의 손, 거짓 선종, 선동, 그죠? 오늘날 말로 말하면 깡패들을 용역으로 사용해서 바울을 찾으려고 혈안이 되었을 때 야손은 바울의 일행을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키고 대신해서 그 무리들에게 끌려가서 온갖 고초를 다 당하는 주의 종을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고 이 보호하려고 하는 이러한 믿음의 태도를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참 귀한 사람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에 대한 애틋한 그 사랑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 야손은 바울을 안전하게 도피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이제 돈을 주고 이제 보석금을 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마지막 구절에 야손과 그 사람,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었다라는 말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돈보다도 믿음을 소중히 여겼던 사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는 이유가 자기를 위하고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고 복을 받기 위해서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고 건강해지기를 원하고 부하여지기를 원하고 이런 것들을 복으로 여기고 그러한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사실은 그러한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심지어 주의 종들을 향하여서 능력이 없다고 불평하기도 하죠. 하나님이 보여주고자 하는 그 진리나 하나님의 뜻, 그것이 이루어져서 내가 비어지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되어지는 것보다는 이 세상에서 보이는 것들을 누리는 삶, 더 가지는 삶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야손은 복음을 깨달아 알았어요. 복음을 붙잡고 예수님이 걸어갔던 그 십자가의 길을 그도 걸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돈이 아까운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야손은 기꺼이 돈을 내놓고 자기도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사도도 그 고통 속에서 풀려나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진정한 그 믿음의 생명에서부터 나온 행동이라 이렇게 봐야 할 것입니다. 야손이 복음을 부인하고 바울 일행이 숨어 있는 곳을 고발했더라면 아마도 야손은 로마 당국으로부터 많은 상금을 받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팔아먹는 자들. 오늘날 하나님을 팔아먹는 자들. 참 복음 전하는 자로서의 위치, 그리고 성도들을 통해서 사례를 받는 목사의 입장에서 가끔 저는 그런 생각을 하죠. 너는 복음을 팔아먹고 있지는 않냐? 내 속에 있는 생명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팔아먹고 있지는 않냐? 라는 얘기를 늘 묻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복음을 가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 그것 가지고 장사꾼이 되는 경우들이 왕왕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지 않도록 목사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자신들도 자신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거나 그런 생각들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생명 속으로 들어가서 십자가를 지고 주를 쫓아가는, 십자가 아래서 죽는, 자기가 부인되어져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게 하는 그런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라 하는 칭찬을 하나님께로부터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칭찬해 주지 아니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칭찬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과 칭찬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자리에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야손이 행한 이러한 일은 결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생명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 그는 복음을 통해서 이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졌다는 것, 짧은 시간이지만 훗날까지 그 믿음이 지속되어졌던 것을 볼 수 있는데, 지난 수요일 날 우리 오전 시간에 공부했던 하나님이 만들어낸 사람들, 복음이 만들어낸 사람, 믿음이 만들어낸 사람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우리가 아는 믿음의 영웅들 살펴봤어요. 그것은 그가 잘난 사람이 아닌 복음이, 그 복음이 생명이 될 때 그들은 그러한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로서의 삶을 맺어내더라. 그게 바로 믿음의 조상이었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었다 하는 걸 깊이 묵상한다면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인가부터 점검해야 되고, 그 생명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말씀을 듣는 일을 계속해야 되고 되새김질하는 일들을 잘 감당해서 예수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환경 속에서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며 또 복음 전하는 자들과 하나를 이루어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귀하신 은혜가 여러분들 속에 넘쳐서 오늘 야손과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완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데살로니가에 머무르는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그가 전하고자 했던 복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해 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속에 담아주신 성자 하나님의 이 지상의 사역들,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며 무덤 속에서 일어나는 부활에 이르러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성장하고 성숙시켜 하늘 백성 그리스도의 신부 성전으로 만들어 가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전해들은 하나님의 사람들, 그 중에도 오늘 야손이라고 하는 사람의 믿음의 행위를 살펴보면서 이 믿음이 만들어낸 사람들, 그를 끝까지 기억하는 바울 사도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변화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 생명을 가진 자로서의 생명 가진 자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자들, 증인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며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자들과 함께하는 복 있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